자,
가자.
갑자. 갔어?
갔어요?
갔어.
갔나?
갔다. 아, 갔다. 씨, 갔다. 갔다.
아, 말 진짜 많네.
진짜, 아, 느려, 느려.
아,
아, 답답해. 아, 답답해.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, 머리 아파.
왔네, 왔어. 형이 왔어, 이제.
아, 큰일 났다.
아, 이제 힘들겠다, 이제. 형 어떡하죠, 이제?
아, 큰일 났어. 아, 또 누워있으면 이렇게 세워줘야 되고, 또, 아,
힘들겠는데요. 아,
힘들어, 힘들어. 아, 저동치로 자꾸 껴안는다고.
아, 저 벌써 피곤하다. 어떡하지?
아, 나 진짜 피곤한데. 아, 너무 힘든데. 어떡하지? 아, 근데 진짜 신기하지 않냐? 1년 7개월이 지났는데 더 느려졌어.
뭐가요? 음.
말하는 게 더 느려졌어. 어떡해.
오, 오, 빠르다.
설마, 아유. 무슨 말이야. 어, 진짜로 다 갈아입었어?
빠른데요?
신발까지?
생각보다 빨리 왔는데?
어?
야, 환복하는 거는 금방 하지.
얼른 들어오세요.
헐.
어디 가세요, 또? 또 어슬렁어슬렁거린다.
어디가, 어디가?
그러지 말고. 빨리 와.
어. 아.